그래서 결국 그 가모프 빅뱅 우주론이 이기는데 이제 증거가 나오지. 어, 실제 빅뱅 후에 삼십팔만 년 지났을 때 핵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플라즈마 시대는 끝나는 거죠. 우주는 플라즈마 시대에는 어, 에너지와 물질이 구분 안 되는 상태라서 우주가 뿌예요. 우주가 하얗지 뿌옇다요. 그러다가 원자 핵이 만들어지면서 자유전자가 어, 이젠 더 이상 돌아다니지 않게 되는 이제 핵이 만들어지, 핵. 그래서 수소나 이런 핵이 만들어지면서 우주가 맑아져요. 그때 온도가 삼천 도인데 그때 방출했던 복사가 계속 온도가 낮아지면서 지금은 이 점 칠 도 정도 온도가 된다 이거지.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발견했느냐. 펜지어스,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펜지어스 윌슨. 이때 이제 했던 만한 전파 망원경은 약간 이렇게 깡통처럼 생긴 거였어요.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있고. 우리 전파 망원경 맨날 이런 것만 보잖아요. 이렇게 생겨서 스카이라이프처럼 맨날 이것만 보는데 얘는 약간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기다 보니까 여기 이제 비둘기 같은 게 요 안에 들어가 가지고 쓰리디 잘 못 그리겠네. 깡통처럼 생겼는데 그 요 안에 이제 비둘기가 들어가서 똥을 싸니까 처음에는 이게 이제 비둘기 똥의 잡음이다 이래 생각했는데 똥 치우고도 계속 특정한 파장이 오더라. 어, 그럼 이건 뭘까? 그래서 이게 결국 예, 실제 우주 온도는 한 삼 케이까지 낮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삼 케이니까 마이너스 한 이백칠십 도라 칩시다 대략. 그러니까 어, 마이너스 한 이백칠십 도가 낼 수 있는 그런 파장이 결국에는 관측이 된 거지. 이게 천구백육십 년도니까 이때 와서야 결국 가모프의 어, 이 빅뱅론이 인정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되 요렇게 됐지. 이게 이 점 칠 케이 복사니까 예, 실제 한 몇 센치쯤에서 보자, 한, 한 칠 점 삼? 칠 점 삼 정도 되는 어, 그런 이제 초단파를 발견한 거지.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요 정도 되면 아, 온도가 한 삼 케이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예, 그래서 우주는 실제로 이렇게 차가우니까 빅뱅 우주론이 인정을 받게 되죠. 그래서 여기를 보면 이제 정말 관측 그 정밀도는 코베, 코비, 더블유맵에서 플랑크까지 왔는데 어, 코비 때부터 벌써 이래 밀도차가 발견됐죠. 그래서 더블유맵에서는 아예 온도차가 많이 난다는 걸 알게 됐고, 최근에 의해서 보면 이렇게 어, 비어있는 구간, void란데 void, 비어있는 구간이 있고 이렇게 은하가 이렇게 모여있는 구간이 있다 이거야. 그래서 이렇게 밀도차가 있다.
어, 사실, 사실 이건 온도차인데, 뭐 온도차인데 곧 밀도차지, 뭐 없으니까 뭐 온도차가 나는 거지. 그래서 결국 이런 밀도차가 중력차를 만들어서 어, 새로운 이제 별과 은하가 되지 않았느냐라고 지금 현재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이거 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보세요. 그래서 옛날에는 열네 개의 양성자와 두 개의 중성자가 있었다. 그래서 열네 개의 양성자와 두 개의 중성자인데 열두 개는 수소가 됐다 이거지. 수소 질량이 일이니까. 그래서 수소 열두 개가 됐다. 근데 헬륨은 원자량이 사잖아요. 그러니 이제 중성자 두 개랑 양성자 두 개니까 원자량이 사가 되는 거지. 얘는 하나 질량이 일인데. 그래서 요거 한 개, 이제 이거 열두 개가 된 거지. 그래서 결국, 어, 이 질량비를 보니, 어, 열두 개 대 한 개지만, 그러니까 열두 개 대 한 개야. 그러니까 핵의 개수는 열두 개 대 하나입니다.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핵의 개수비는 열두 개 대 한 개다. 근데 이제 질량비는 이제 십이 대 사니까 삼 대 일이 아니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이 결국 우주를 다 조사해 보니까, 어, 대부분 다, 어, 수소핵과 헬륨핵의 질량비, 질량비. 다른 거 말고 질량비가 삼 대 일이다. 이게 그건 전 세계, 전 우주에서 거의 비슷하더라. 어, 그러면 뭐 우주는 빅뱅 한 게 아니겠느냐 이거죠. 어, 그리고 초기에 그 양성자, 중성자 비는 열네 개 대 두 개니까 칠 대 일이죠. 그래서 뭘 물어볼지 몰라. 내 생각에는 이걸 물어볼지, 이게 제일 흔한 거니까 삼 번을 물어보겠지만 사 번이나 오 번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조금 헷갈리거든. 응? 수소와 헬륨의 개수비 열두 개 대 하나, 질량비는 삼 대 일. 얼마든지 이거를, 어, 괴롭힐 수 있어, 학생들을. 그럼 개수, 양성자, 중성자의 개수비는 또 칠 대 일이고. 빅뱅 우주론에 큰 한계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주 평탄면, 플랫하다, 이제 플랫하다. 우주의 플랫한 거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빅뱅이라는 것은 점에서 구가 되기 때문에 곡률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곡률. 근데 이런 곡률이 없어요. 우주는 그냥 이렇게 평편하게 관측이 되고 있다 이거야. 나중에 밀도 얘기도 좀 할 건데, 어, 이제, 아, 우주상수라는 게 있는데 나중에 할 건데요. 이게 일이 되면 평탄면이거든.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평탄면이면서 이 우주 임계 밀도가 딱 이게 일이 딱 돼야 돼. 그래서 관측, 이, 이게 계산한 값인데요. 그래서 지금 사실 일보다 작으면 말 안장처럼 이렇게 되고, 만약 이 값이 일보다 크면은 이제 약간 뭐라 해야 됩니까? 이제 우주가 수축하는 뭐 그런 꼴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 할 건데 다시 미리 얘기하면 좀 그렇네. 이게 일보다 만일 크면은, 일보다 만일 크게 되면 우주는 수축하게 되고, 만일 일보다 작게 되면 말안장처럼 열린 우주가 된다 이거야. 근데 우리는 닫힌 우주도 아니고 열린 우주도 아니고 지금 평탄한 우주거든요. 그래서 이걸 지금 설명할 방법이 없다, 빅뱅에는. 근데 이게 골 때리는 건데, 예, 우주의 지평선 문제예요. 이벤트 호라이즌하고 조금 다릅니다. 이거는 이벤트 호라이즌 좀 다르고, 어, 예를 들어서 실제 한 삼십팔만 년 전에 빛이 시작된 거지. 빛이 시작되었다라고 말하면 잘못됐고, 삼십팔만 년 전에 이제 원자가 만들어지면서 더 이상 플라즈마 형태가 아닌 거지, 우주가. 그러니까 이때 약 삼천 케이 정도의 온도로 어, 전자, 전자기파가 출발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때 이제 빛이 자유롭게 출, 움직일 수 있었지. 옛날엔 플라즈마니까 못 움직였단 말이야. 그럼 예를 들어 이게 우주, 우주의 중심이라 칩시다. 어딘지 모르겠지만 말 지구가 여기 있다. 그래서 사실 그런 빛이 움직인 거리는 삼십팔만 광년밖에 안 돼. 빛이 삼십팔만 년 전에 출발했기 때문에. 그럼 삼십팔만 년 엘와이에서 빛이 와야 되는데 실제로 어? 왜 이렇게 크게 움직이지? 근데 실제로는 저기 백삼십육억 광년에서 측정해도 우주는 이 점 칠 케이고 온도가 이쪽 방향에서 측정해도 이 점 칠, 이 점 칠이오인가 이래요. 소수점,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도 값이 같아요. 왜 이렇냐 이거지. 그래서 삼십팔만 년 정도만 빛이 움직여야 되는데 왜 백삼십육억 광년 밖에 있는 백삼십육억, 백삼십팔억, 백삼십육억, 뭐 백사십억 정도 이 정도 떨어져 있는 우주에서도 왜 해필 이 점 칠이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거지. 왜 얘와 얘는 똑같은 온도가 될까? 삼십팔만 년 전에 온도가 다 똑같아야지. 아주 옛날에는 온도가 다 달라야죠. 왜냐하면 빛 자체가 자유롭게 움직인 게 삼십팔만 년 전이니까 삼십팔만 광년에 있는 애들은 온도가 같아도 의심을 안 하는데 삼십팔만 년 이전에는 빛이 안 움직였어요. 근데 이렇게 멀리 있는 백사십억 광년이나 있는 애들도 왜 이렇게 정보가 같느냐?
이런 심각한 문제가 있죠. 꼭 삼십팔만 얘기 안 하더라도 이런 거야. 말 지구 중심이다. 여기 이제 여기 뭐 여기 뭐 우주 중심이라 칩시다. 이 지구가 여기 있어요. 그럼 이게 한 백사십억 광년이라 칩시다. 예를 들어 우주 나이가 백사십억이니까 말이죠. 그럼 여기로도 나간다고. 백사십억. 여기로도 나가고 여기로도 나가. 그럼 여기 있는 A는 우리 지구와 약 한 이백팔십억 정도 떨어져 있어. 그런데도 A 온도와 여기 지구의 온도가 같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그 다음 이제 자기 홀극 문제라고, 어, 이제 엔에스가 하나씩 있는 게 있어. 이게 홀극이라는데 모노지, 모노. 모노인데 폴로지. 근데 이제 혼자 있는 엔에스가 좀 많이 발견돼야 되는데 아직 발견 안 된다는 점. 그 외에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어, 철이 전혀 없는 수소로만 돼 있는 별도 발견돼야 되거든. 완전히 초창기 별이니까. 이런 별도 없고, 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러니까 이제 빅뱅은 거의 뭐 한 천구백 한, 빅뱅 이론은 천구백이십 년 이후에 이제 허블이 천구백이십 년 이후에 우주를 발견하고 쭉 가서 한 이 차 대전 일어났을 때 있죠. 한 천구백, 그러니까 이제 천구백오십 년 돼야 돼. 천구백오십 년 이 차 대전 끝나고 그 영국과 러시아 애들이 막 이래 서로 의견을 주고받다가 이제 나온 게 빅뱅인데, 근데 구스의 인플레이션 이론은, 급팽창 이론은 천구백팔십 년쯤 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최근 이론이라 여전히 논란 중에 있고 보완 중에 있어요. 그래서 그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뭐 이거 잘못됐다 이러면서 뭐 어? 결국 우주는 하느님이 만든 게 맞지 뭐 이런 드립을 합니다만은 좀 자중하셨으면 좋겠네요, 정말. 그래서 지금 실제 이 이론이 완벽치는 않지만 빅뱅 이론의 문제점을 해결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평탄한 이유는 왜 그렇느냐? 동그랗게 이렇게 되면 곡률이 있지만 빛보다 빠른 속력으로 팽창해요. 십에 한 오십 승 정도 이렇게 팽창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제 인간이 표현할 수 없는 숫자, 숫자지. 그러니까 갑자기 팍 팽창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게 어, 시간이 거의 멈춘 상태에서 시간이 멈춘 상태에서 이딴 식으로 이렇게 팽창해. 요 점이. 그러니까 동그랗게 팽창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너무 급팽창하다 보니 이렇게 평탄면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쉽게 이제 처리할 수 있어. 이건 뭐 오케이 돼. 이제 문제가 이건데, 왜 이 우주는 다 이 점 칠 케이로 온도가 다 비슷하냐면 이미 작았을 때 정보를 교환했다 이거야. 그래서 얘들이 이미 작았을 때 정보를 다 교환하고 난 뒤죠. 그리고 난 뒤에 팽창을 했다 이거거든. 그래서 에이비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서 이미 정보를 교환하고 우주가 팽창했지만 이미 그때 초기에 나눈, 나눠, 서로 나눈 정보 때문에 에이비의 온도는 같다. 이런 이론입니다. 이건 좀 자연스럽게 설명되죠. 근데 자기 홀국이 발견 안 되는 이유도 마찬가지지. 원래 한 요 정도만 우리가 사상의 지평선이라 해서 사상이 자꾸 사상의 지평선이라 우주의 지평선이 한 요 정도 있죠. 요 정도? 한 백삼십, 한 팔억 광년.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거는 이 정도밖에 안 돼. 근데 시간이 멈춘 상태에서 팽창했잖아. 그러니까 실제 우주 크기는 이따만한 거지. 백삼십팔억이 아니고 한 뭐 한 거의 한 사백억 정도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지름으로 따지면 팔백억 정도 되고, 그러니까 반지름이 한 사백억 정도 된다 이거야. 대략. 그러니 우리는 지금 여기밖에 관측을 못 하는데 훨씬 넓은 곳이 우주다. 그러니까 이런 자기 홀국은 이런 데 있을 거라 이거죠. 그 자기 홀국은 이런 데 흩어져 있으니까 발견이 되지 않는다. 뭐 이렇게 현재는 이게 모든 걸 해결했어요. 거기에 결정적 뒷받침 해준 게 우리 우주의 그 임계 밀도가 딱 일이 돼야 되는데 측정해 보니까 임계 밀도가 한 영 점 한 얼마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런데 나중에 이제 팔십 년 이후에 망원경이 발달하면서 암흑 에너지로 추정되는 게 영 점 칠오 정도 발견돼요. 그래서 결국 이거 두 개 더하니까 딱 일이 되어서 우주는 평탄하다 이런 게 완전히 밝혀지게 되거든. 그래서 암흑 에너지가 발견되면서 이 급팽창 이론에 날개를 달게 해줍니다. 그래서 현재는 맞아요. 현재는 어, 수학적으로나 계산상으로 어, 급팽창 이론이 맞습니다. 보완점이 있긴 있지만 현재로는 맞아요. 맞으니까 교과서에, 맞으니 교과서에 실린 거지. 음, 그림 보면 이런 거지. 대폭발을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한 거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인플레이션이 끝났어. 그래서 이미 평탄면으로 우주는 예, 이제 넓어졌다 이런 거죠. 그래서 뭐 헬륨 생기고 원자 생기고 뭐 이런 이, 이, 이 원자 생길 때 이때부터 우주가 맑아지지. 그래서 빛이 이까지 이제 우리 뭐 이런 우주를 통과하게 되었다 이거고. 그래서 이때 시간이 멈춰요. 시간이 잠시 멈춘 상태에서 우주는 커지기만 해. 한 십에 한 오십 승 이상.
어, 십에 한 육십 승 정도 커지네. 이 그림상으로는 십에 한 육십 승 정도 확 커지게 돼요. 그리고 난 뒤에도 완만하게 팽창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이 자료 보세요. 이 Y축이 좀 잘못됐죠? 이게 십의 이십 승, 십의 사십 승 이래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다시 그리면 급격히 팽창하고 급격히 팽창하고 지금도 계속 이렇게 팽창하고 있어. 완만하게 팽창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팽창. 왜냐하면 십의 이십 승, 십의 사십 승이니까 이런 식으로 완만한 팽창이 아닙니다. 지금도 이렇게 가속 팽창하고 있다. 가속 팽창. 그래서 이건 빅뱅 이론이고 시간이 멈춘 상태에서 팽창했다. 시간이 멈춘 상태에서 갑자기 커졌다. 이게 이제 인플레이션 급팽창 이론입니다.